어, 여러분, 이번 주에 굉장히 중요한 날이 찾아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 목사님이 내 생일을 어떻게 알고 우리 결혼기념일을 어떻게 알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번 주에 이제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수요일 날 이제 Ash Wednesday다라고 해서 이 애쉬가 무엇을 상징합니까? 사람이 죽어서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죽음을 상징하고요. 또 하나는 성경에 보시면 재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자복하는 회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은 부활절 전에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 기간 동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의미와 목적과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에 동참하는 아주 귀한 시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성도들에게 일 년 중에 가장 중요한 기간이다. 크리스마스보다 부활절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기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 사순절 기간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기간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 모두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고난을 마음속으로 깊이 묵상하시며 정말로 주님과 조금 더 가까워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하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일들을 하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제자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의 사자로 훈련시키시고 그들을 세계 곳곳으로 보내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사용하셨습니다. 병자들을 고치셨고 수많은 이적들을 행하셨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우리가 주님께서 이 많은 일들을 행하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든 사역 중에서 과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의 가장 핵심, 그 정점, 클라이맥스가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라고 한다면, 공관복음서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공관복음서 기자들이 동일하게 기록한 성경 구절을 우리가 주목하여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누가복음도요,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땅이 어두움이 임하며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 찢어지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죽음의 결과로 성소의 휘장이 둘로 찢어져서 나누어졌다라는 사실을 공관복음서 모두는 빼놓지 않고 언급하면서 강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 중 가장 중요한 클라이막스는 병 고치는 사역도 아니었고 이적을 일으키는 것도 아니었고 바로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것으로 상징이 된다. 복음서 기자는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기에 마태, 마가, 누가 이 복음서 기자는 동일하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결과와 연관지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고 생각하는 것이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들의 마음에 되새겨야 하는 아주 중요한 첫 번째 되는 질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걸음이 잘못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뒤에 따라오는 모든 방향이 잘못됩니다. 제가 아이들을 키울 때 아이들이 이제 옷을 혼자 입기 시작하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첫 번째 단추를 잘못 끼웁니다. 그러면 그것을 옆에서 보고 일로 와봐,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면 이제 손을 탁 치면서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끼우면 끼울수록 어떻게 됩니까? 풀어야 되는 일이 늘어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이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죽음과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그에 따르는 부수적인 은혜들이 반감되는 그러한 어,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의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은요, 단순히 한 사람이 고침을 받는 이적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의 핵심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사도행전 사 장 십육 절에 가보시면요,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 장 십육 절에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꼬 저희로 인하여 유명한 표적이 나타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표적.
헬라어로는 세메이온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쉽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영어로 미라클이라는 기적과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말로는 표적이다라고 이제 번역을 했고요. 영어로는 사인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 표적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그 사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하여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것들을 이 표적이다라고 신약성경은 말씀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사건이 단순히 눈에 보이는 고침만이 아니라 정말로 이 고침을 통하여 전하고자 하는 숨은 뜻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생각해보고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들이 함께 그 메시지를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여러분들이 너무도 잘 아시는 본문이죠. 노래가 있죠. 금과 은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것 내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마 나이 드신 분들은 이 노래를 잘 아실 겁니다. 저도 주일학교 때 이 노래를 많이 불렀던 기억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이 본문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지만 이 본문이 정말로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그 포인트를 우리가 때로는 놓치곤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 포인트를 놓치느냐? 본문에 등장하는 등장인물에만 우리가 자꾸 관심을 기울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앉은뱅이가 등장을 합니다. 물론 이 사람들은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없었다면 이 본문을 기록할 이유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자꾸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읽다 보면요, 이 본문에는 숨겨진 주요한 초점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숨은 그림 찾기 좋아하십니까? 숨은 그림 찾기를 하면 어떻습니까? 멀리에서 이 그림을 딱 쳐다보면 그림의 모습이 있는데 가까이 들여다보기 시작하면 내가 봤던 그림과는 다른 그림들이 그 안에 숨겨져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이런 숨은 그림 찾기의 본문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이 절을 보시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자, 감이 조금 오고 계십니까?
그리고 사 절부터 칠 절에 보시면 병고침을 받죠. 그리고 팔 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 절에 보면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니 두 가지 사실이 지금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까? 첫 번째는 뭡니까? 성전, 성전, 성전. 자그마치 이 열 절이라는 짧은 구절에 여섯 번이나 성전, 성전, 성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강조점은 이 성전이라는 이 위치에 어떠한 사람들은 자유롭게 들어가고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성전 문 앞에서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는 것을 대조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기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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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해서 육체에 무엇인가 흠이 있는 자는 비록 제사장 가문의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것임을 레위기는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제사장조차도 흠이 있거나 완전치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사람은요, 다른 사람들이 성전에 자유롭게 출입하는 동안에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고 육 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고침을 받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시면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즉 성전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습니까? 삼 장 오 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삼 장 십이 절에 베드로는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인함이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로 말미암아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종 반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일을 가능케 하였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자가 고침을 받고 이제 성전에 들어갈 수 있음을 이 본문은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로 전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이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성전 미문에 올 수도 없고 더 나아가 성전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 사람은요, 단순히 어떤 한 사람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이 본문의 이 앉은뱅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우리들 모두의 영적인 상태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앉은뱅이의 모습에서, 이 숨은 그림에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혹시 찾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주님 앞에 나올 수 없고 주님을 예배할 수도 없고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찬양할 수도 없는 존재들인 우리, 누구의 도움 없이는 성전에 출입할 수조차 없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의 그리고 나의 얼굴임을 혹시 찾으셨습니까? 바로 단순히 한 사람을 고친 사건이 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 사역의 클라이맥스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 표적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단순히 보면 이런 그림인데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우리들 모두의 얼굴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혼자의 힘으로는 걸을 수조차 없는 영적인 앉은뱅이들, 정말로 성전에 감히 들어갈 수조차 없는 죄인들, 그런데 그러한 존재들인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 고침을 받고 나음을 입고 무엇보다 성전으로 들어가 이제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순절을 지내는 우리들이 우리 마음속 깊이 되새기며 우리의 얼굴이 이 앉은뱅이의 얼굴에 있음을 찾아야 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조차 없는 죄인임을 깨달으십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이 하나님과의 만남이 일상이 되어버려 더 이상 감격이 없지 않습니까? 내가 예배드리러 나와준 것만도 감사해야지. 하나님, 내가 시간 드렸는데 하나님이 기뻐해 주셔야지. 혹시 우리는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이 앉은뱅이의 모습 속에 우리의 얼굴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었다면, 주님의 구원하심이 없었다면 성전 미문에 앉아 아무런 미래도 없이 소망도 없이 기약 없이 하루하루 구걸하며 비참한 삶을 살아야 했던 이 앉은뱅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감히 나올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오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았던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은혜의 길이 열렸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길이 아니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다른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다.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앉은뱅이는 금으로도 은으로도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금으로도 은으로도 죄인된 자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금으로도 은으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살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고침을 받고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열렸습니다. 이 어찌 복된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 우리는 무엇보다 정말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놓으신 그 길은 새로운 길이요 생명의 길이다 말씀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놓으신 길을 묵상하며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정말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시고 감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고침을 받고 성전에 들어간 앉은뱅이는 어떻게 했습니까? 걷기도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에게 그러한 기쁨과 감사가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정말 그와 같은 감격이 오늘 이 자리에 있으십니까? 그와 같은 감사가 있으십니까? 그와 같은 찬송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올 한 해 우리 한빛교회가 하나님 앞에 다시 회복되는 단 한 가지 길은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며 이 자리가 정말 놀라운 은혜의 자리임을 마음속으로 깊이 깨닫게 될 때 우리는 회복되지 말라라고 하여도 반드시 회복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망각될 때 우리는 아무리 회복되려고 발버둥치고 우리가 아무리 계획하고 열심으로 설지라도 우리는 회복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은과 금에만 집중할지 모르겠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만 하나님께 추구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치 성전 미문에 앉은 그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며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갈망했던 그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보이는 금과 은을 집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뻐하며 찬송하는 놀라운 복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복은 보이지 않는 복이지만 보이는 복보다 오히려 더 큰 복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복이지만 이미 우리는 주님 안에서 놀라운 복을 누리고 계심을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천팔백 년대 후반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뉴욕에서 목회했던 헨리 워드 비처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설교가로 굉장히 유명하셨던 분이셨다고 합니다. 이분의 설교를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예배 시간 전에 미리 나와서 자리를 잡지 않으면 예배당에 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이분의 인기가 대단했다라고 합니다. 어느 날도 여느 주일과 마찬가지로 예배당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기다리던 이 목사님이 등장하지 않고 전혀 생소한 목사님 한 분이 강단에 올라왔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눈치 빠른 몇 사람들은요, 웅성거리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강단에 오른 설교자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오늘 헨리 워드 비처 목사님이 아프시게 되어 부득불 예배에 나올 수 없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특별한 광고를 하나 할까 합니다. 지금 자리를 뜨고 계시는 분들 말고도 혹시 이곳에 헨리 워드 비처 목사님을 예배하기 위해 오신 분들이 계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퇴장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헨리 목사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내 장내는 조용해졌고 그날의 예배에는 특별한 성령의 역사가 넘쳐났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앞에 서서 설교할 때 감사와 감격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서시면 느끼겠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얼마나 지금 주목하고 계신지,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고 계신지 느껴집니다. 그리고 종종 아, 우리 목사님 설교 참 좋아 라는 얘기를 들을 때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의 이 설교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목사가 왔고 또 생소한 설교들을 하기 때문에 조금 반갑고 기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시간은 그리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하나님만 바라볼 때 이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누구가 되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만 온전히 전하면 그 말씀은 스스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빛교회 성도님들이 올 한 해 정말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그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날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부족한 사람의 모습은 바라보지 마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할 때 이 예배의 자리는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일생에 무엇보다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열어놓으신 거룩한 생명의 길이요 살 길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순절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앞에 어떠한 길을 열어놓으신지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며 주님 감사합니다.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해 제가 죽을 때까지 주님 앞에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열매 맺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